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TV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2022년 10월 24일 월요일 무료 야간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월요일입니다. 10월의 마지막 주고요. 10월이 벌써 다 흘러갔네요. 10월이 되면은 많이 나오는 노래가 있죠. 잊혀진 계절이라는 노래가 갑자기 생각나는 쌀쌀한 그런 날씨가 됐습니다. 요즘에도 라디오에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어쨌든 10월이 다 갔고요. 이제 곧 11월입니다. 올해 굉장히 힘든 그런 한 해였어요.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이제 거의 힘든 구간은 다 지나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변수 정도가 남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구간만 잘 지나가면은 모든 게 잘 해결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올해가 지나고 또 11월, 10월이 지나고 11월, 12월은 더 나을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올해보다는 역시 내년의 흐름이 더 나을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내년에 전반적으로 시장이 좋을 것으로 예상을 하지만은 시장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등락은 있어요. 하지만 전반적인 추세 자체가 좋다고 하면은 결국은 결과가 좋은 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크거든요. 그런 쪽에 기대를 하시고 잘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어려운 구간 잘 지나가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고요. 저도 좋은 구간에서 더 확실하게 더 좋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황, 이슈, 그리고 종목 이런 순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최대한 빨리 간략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황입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 모두 좋았죠. 코스피 같은 경우는 1% 넘게 상승했고요. 2200선을 지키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2% 넘게 상승을 했죠. 최근의 흐름을 보면은 코스닥의 흐름이 좋습니다. 괜찮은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역시 오늘은 전반적인 수급이 좋았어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수를 해주면서 괜찮은 흐름이 나왔고요. 선물 쪽에서는 조금 엇갈린 모습이 나왔지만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자, 무엇보다 미국 시장이 금요일에 상승을 해줬죠. 그리고 오늘 장 초반에 그리고 중반 정도까지 미국 선물의 흐름이 상당히 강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추가적인 미국 시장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서 시장이 상승을 했는데 장 막판으로 가면서 선물 쪽이 조금 약해지는 모습, 약간 아쉬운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단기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지수가 단기 저점을 찍었느냐 찍지 않았느냐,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최근의 흐름을 보고 이제는 저점을 찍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아직까지 완벽하게 저점을 찍었다고 보기는 어렵죠. 차트 잠깐 보실까요? 미국 시장을 보시면은 금요일에 급등을 했어요. 굉장히 강하게 급등을 했고요. 나스닥 그리고 S&P 500 전부 다 흐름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위치를 보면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아직까지는 저점 박스권이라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스닥도 강하지 않은 아직까지는 그런 구간이에요. 다우존스가 최근에 가장 강하죠. 역시 종목 숫자가 몇 개 되지 않기 때문에 일부 종목이 강세를 보이면 훨씬 더 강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 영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 시장이 완벽히 저점을 찍었다. 아직까지는 그렇게 보기 어렵죠. 그래서 한국 시장도 역시 같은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저점에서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그 정도의 흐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전에도 언급을 했지만 2300과 2150 이 정도 사이의 박스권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강하게 반등하면 2300, 그리고 조금 밀리면은 강하게 밀리면 2500, 2150을 좀 깨는 그 정도 흐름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시장이 무작정 계속 간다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이에요. 특히 역시 변수가 남아있는 그런 상황, 그리고 금리에 대한 부분도 아직 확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그 저점에서 혼조세의 흐름을 유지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이번 주 그리고 11월 초 다음 주까지죠. 다음 주까지는 혼조세의 모습이 조금 반복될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여기서 갑자기 강하게 튀어가지고 2300을 뚫어주고 한번 상승을 해주면은 그때는 탄력이 붙을 수 있어요. 그런데 아직까지 그 정도의 흐름이 예상된다고 보지는 않고요. 현재 예상으로는 역시 이번 주 다음 주 정도까지는 혼조세의 흐름, 저점 박스권의 흐름, 저점을 다지고 나서 그 이후에 어떤 움직임을 모색할 가능성이 크지 않나 생각을 하니까요. 어쨌든 크게 나쁘지는 않다, 그런 측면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저점에서 조금 더 움직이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 기간이 길어질 수 있고 짧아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현재 관점에서는 조금 더 여기에서 좀 머물러 있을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슈입니다. 이슈는 역시 이번 주도 두 가지 똑같은 주제를 가지고 와봤어요. 왜냐하면은 현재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로는 금리 이슈인데요. 금리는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까지는 그래요. 11월 FOMC까지는 금리를 조금씩 올릴 것이다. 0.75%까지는 올릴 수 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0.5%를 인상을 할 것이다. 현재 예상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FOMC가 끝나봐야 돼요. 그리고 역시 물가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수치, 여러 가지 수치가 나왔을 때 거기에 대한 또 전망이 나올 것이고, 연준의 인사들, 특히 파월 의장의 발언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어느 정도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것이지, 현재로서는 변수가 너무 많습니다. 자, 그동안 FOMC를 앞두고 여러 가지 전망들이 난무했는데 결국은 막상 뚜껑을 열고 보니까 악재성 발언들이 나오면서 시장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쳤던 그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했는데요. 여전히 그런 가능성도 존재를 한다고 봅니다. 물론 최악의 구간은 다 지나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좋지 않은 발언이 또는 강성 발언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지금까지의 흐름을 보다 더 안 좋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나올 거라고 보지는 않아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다음 주 초반이 FOMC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가 지나고 나면은 어느 정도 또 시장의 흐름이 윤곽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너무 불안해할 필요는 없는데요. 최소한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초반 정도까지는 역시 혼조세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FOMC가 끝나고 나면은 조정을 받으면 오히려 조금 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지 않고 그냥 간다고 하더라도 최근에 이 저점에서 박스권에서 어느 정도 다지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크게 시장이 동요할 만한 그런 흐름이 나올 것 같지는 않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금리 이슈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다음 주에 연준에서 어떤 결정을 하는지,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떤 방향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면 한국은행에서 또 금리를 인상할 수밖에 없겠죠. 여러모로 좋지 않은 그런 흐름들이 아직까지는 이어지고요. 내년 초중반까지는 특별하게 금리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시장을 급등시킬 만한 그런 요인은 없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악재가 다 지나갔다는 것이죠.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러시아의 전쟁 이슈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역시 푸틴의 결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동안은 이렇게 언급을 했었는데요. 최근에 미국과 러시아의 고위 인사가 통화를 했었죠. 회담을 했었는데 어쨌든 그래도 미국과 러시아가 연락을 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현재 상태를 보면은 역시 푸틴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어느 정도 목적 달성이 됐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냥 전쟁을 끝내고 현재 차지하고 있는 부분들만 본인들이 가지고 가면은 끝나요. 굉장히 큰 이익을 받기 때문에 그대로 끝나면 좋은데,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지금 그 영토를 빼앗겼고요. 그리고 또 그 서방에서 무기 지원을 받다 보니까 러시아가 굉장히 힘들어하는 상황이니까 본인들이 마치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착각을 하는 것 같고요. 특히 젤렌스키가 굉장히 좋지 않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대통령이기 때문에 전쟁을 끝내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건 미국의 의지입니다. 바이든이 어떤 결정을 하는지가 결국은 이 전쟁을 끝내는지 안 끝내는지 그걸 결정할 것 같고요. 뭔가 또 그 뒤에서 딜을 하겠죠. 그런 것들이 끝나야 되고, 바이든도 이 전쟁을 계속 끌고 가면 안 돼요. 어쨌든 바이든의 지지율도 굉장히 낮은데 전쟁이 길어져서 좋을 것도 없고요. 그리고 러시아가 정말 이거 이판사판이다 하면은 그때는 가장 큰 피해를 입는 건 결국은 미국입니다. 러시아가 핵을 쓰는 상황이 오고 미국에 대해서도 위협을 한다. 그러면은 미국 국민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바이든에 대한 반발이 굉장히 커질 겁니다. 왜냐하면은 자국하고 상관도 없는 그런 전쟁 때문에 자국이 위협을 받는다. 혹시라도 핵이 미국에 하나라도 떨어진다 그러면은 정말 큰일 나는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끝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점점 다가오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바이든도 분명히 전쟁을 끝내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계속 보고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뭐 애매하게 끝내가지고 뭐 물러나는 그 양보하는 듯한 그런 입장을 보이면은 또 안 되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은 뭐 빠르면 11월 그리고 늦어도 12월 정도에는 전쟁의 어떤 실마리가 끝나는 실마리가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요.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게 되면 시장은 굉장히 좋아질 수가 있어요. 특히 뭐 에너지라든지 식량 이런 쪽에 상승하던 흐름이 꺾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시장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전반적으로 시장이 급등할 수 있는 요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는 것, 이것만 해소가 된다고 하면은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 부분도 거의 이제 마지막을 향해서 가고 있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 크게 악화만 되지 않으면 돼요. 러시아가 핵을 쓴다든지 이런 일만 일어나지 않으면은 충분히 시장은 갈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좀 그 최악의 상황이 오는지 안 오는지 그 정도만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최근의 분위기는 최악의 상황으로 가고 있던 흐름에서 조금 완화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기대를 좀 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종목인데요. 지난주에 추천했던 종목이 티플렉스죠. 4,000원, 3,800원 분할 매수 말씀드렸는데 4,000원이 안 왔어요. 4,000원 오면은 한번 이렇게 분할 매수 해가지고 손절 5%, 수익은 30% 이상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무료 종목 드리기 전에 안내 잠깐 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 평택촌놈 홈페이지입니다. 인터넷에 평택촌놈을 치시면 홈페이지가 있는데요. 들어오시면은 무료 투자 정보도 있고 또 유료 서비스에 대한 안내가 나와 있으니까 자세하게 한번 쭉 둘러보시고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혼자서 잘 하시는 분들은 뭐 언제까지나 혼자 매매를 <laughs> 잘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그 위험한 구간에서 잘 관리를 하고 또 수익을 극대화할 구간에서 수익을 극대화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전문가 서비스를 이용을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무료 추천주 드리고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무료 추천주, 이번 주는 에너지 관련주를 골라봤어요. 그 중에서도 가스 관련주를 골라봤는데요. GS입니다. 자, 이 종목은 올해 굉장히 많이 갔었죠. 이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도 있었고요. 그리고 가스 가격이 계속 인상이 되면서 급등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가격 조정을 꽤 받았어요. 자, 이제 겨울입니다. 그리고 역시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지 않으면은 뭐 가스 가격이 더 인상될 가능성도 있고요. 그리고 최근 이 에너지에 대한 수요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한번 정도 움직일 가능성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역시 타이밍상으로도 한번 접근해 볼 만한 그런 타이밍이니까 오늘 한번 이 종목을 가져가 봤습니다. 자, 가격 오면은 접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5,000원, 4,500원, 5,000원, 4,500원 분할 매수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10%, 수익은 플러스 30% 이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이 정도 가격이면 충분히 접근해 볼 만한 그런 가격이고요. 어쨌든 최악의 상황이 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또 계절적인 어떤 그 타이밍상 접근해 볼 만한 그런 종목이니까 한번 접근을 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2022년 10월 24일 월요일 무료 야간 방송이 없었고요. 전달할 내용은 다 말씀드렸습니다. 평택촌놈 TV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